자, 오늘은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운동을 계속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도움이 되는 책 3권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이 3권만 돌파해도 운동 중급자 이상 소리 듣는다의 손 모가지. 자, 그러면은 이 3권의 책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솔직히 서점 가면은 운동 관련된 책 되게 많잖아요. 지극히 제 생각으로는 그냥 동작만 나와서 따라해보세요, 여기에 도움돼요, 이렇게 하는 책들이 무슨 큰 의미가 있나, 제 생각이에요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동작만 알려줄 거면 그냥 유튜브에다 홈트레이닝 쳐가지고 그거 따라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. 그럼에도 제가 추천한 이 책은 그 편견을 깨준 책이에요. 근육 운동 가이드라는 책인데 약간 보기만 표지만 보면 약간 무섭죠. 이 책이 왜 좋으냐면은 상당히 그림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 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, 가장 기초적인 그런 동작들을 다 알려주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매 페이지마다 세세하게 그 내가 어디 근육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그 근육의 명칭들을 다 알려주고 있어요. 사실 우리가 운동할 때 무슨 동작을 하냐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어디 부위를 쓰고 있고 어디 근육에 자극을 주고 있는가, 그걸 계속 인지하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익혀놓으면은 내가 어디 부위, 어디 근육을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다, 이것을 좀 더 명확하게 인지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추천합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릴 책은 세트예요. 헬스의 정석이라는 책인데 이거는 기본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근력 운동편입니다. 이 책은 상당히 좀 두껍고 거의 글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럼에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이건 미니 완전 전공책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해요. 진짜 이렇게 이렇게 무거운 이 모든 거 다 보는 것 바에 진짜 이거 하나 보면 진짜 끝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저자께서는 수피라고 해서 파워블로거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세요. 운동 관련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글을 연재해 오신 분인데 책을 내셔서 제가 사서 읽어봤는데 진짜 정말 좋아요. 왜 좋냐 하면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지 그 기초 원리부터 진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식을 쌓기에도 굉장히 좋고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영양학적 식습관들을 굉장히 자세히 알려주고 계세요. 근데 키포인트는 이거 먹지 마세요, 이거 하세요가 아니라 왜 해야 되는지 과학적이게 설명해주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꼭 시작하시는 분들, 이미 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약간 필수적인 입문서, 약간 바이블이라고 진짜 생각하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다음은 같은 저자의 근력운동 편인데요. 이 책은 진짜 좀 더 실전적인 운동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동작 같은 경우도 자세히 알려주고 계시는데 단순히 이 동작을 해야 됩니다가 아니라 이 동작이 어떤 효과를 주면서 어떤 상관관계를 가지면서 하체를 알려주면 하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보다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거의 지금 찬양인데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이 두 권 그리고 플러스 요거까지 한번 읽어보시면은 진짜 운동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내가 알고 있구나, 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구나, 그렇게 말하셔도 정말 무리가 없을 만큼 좋은 책이라서 이 책 3권을 제가 추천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관련된 책을 소개해봤는데 책 말고도 다른 것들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운동도 하지만은 책 읽으면서 이제 운동 동기부여도 받고 그다음에 지식도 쌓고 여러모로 좋으니까 한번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리면서
책, 책.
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염!